안녕하세요 우리 여러분. 현재 시각 오전 여덟 시 반이고요. 아홉 시에 헤매 예약해서 지금 서면의 멉시라는 곳에 헤어 메이크업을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한번 출발해볼게요. 얼른 이거 얼굴 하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오늘 벙 스타일로 이렇게 헤매를 받았습니다. 오전에 커피 한 잔 마시고 책 한 권 읽고 부산 드레스샵 콘텐츠를 찍으러 가려고 해요. 그래서 샵 갔다가 오늘 좀 놀다가 가려고 합니다. 이거 주셨습니다. 감사해요. 여러분, 저희 파스타 먹으러 왔어요. 코티지피라는 곳 왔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파스타 나왔어요. 너무 맛있는 냄새 나요. 이게 화이트라고 이건 오징어 먹물 파스타. 딱 샀는데 이 근처에 맛집 나도 찾아봤거든. 근데 여기가 딱 있는 거야.
어.
나 책 읽으려고 챙겨갔다가 하나도 안 읽었잖아. <laughs> 인스타 겁나 했잖아.
셀카만 찍었지. 아, 웃겨. 그렇지, 마음대로 안 되지. 아우, 진해, 맛있어. 아니, 하이디라오 너무 좋아 보이더라.
진짜 맛있는데 십일만 원 나왔어.
진짜 맛있었어? 응. 오.
여러분, 여기 티오티라는 카페인데요. 또치라고 하나 봐요. 유럽 카페. 언니 여기 서, 내가 사진 찍어줄게. 와, 이쁘다. 언니 서봐봐. 카페인 수혈을 해보겠습니다. 아. 여러분, 저희 샵 투어 잘 다녀왔고 오늘 찍은 콘텐츠는 칠월 중으로 올라갈 것 같아요. 저한테 딱 맞는 너무 예쁜 거 많이 추천해 주셔가지고 약간 이제 감이 잡혔습니다. 어떤 드레스, 어떤 체형이 나랑 잘 어울리겠다 이런 것도 좀 감이 잡혔고 너무 잘 봤어요. 감사합니다. 이제 커피 조금 마시고 가볼게요.
지금 이제 집에 도착을 했고 약간 에너지가 다 이렇게 나간 느낌입니다. 제가 최근에 막 다이어트 한다고 요것저것 이렇게 레시피 찾아보는데 식단은 어느 정도 좀 건강하게 먹을 수 있겠단 말이죠. 근데 요즘에 이제 덥고 하니까 아이스크림, 요거트 아이스크림 이런 게 너무 땡기는 거예요. 그래서 요아정 이런 요거트 아이스크림 몇 번 시켜 먹다가 아, 집에서 요거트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볼까? 그래서 레시피 찾아보는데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중에서 조금 재료도 간단하고 만들기 쉬울 것 같은 거를 재료를 샀습니다. 그게 이십사 시간 좀 넘게 꼬박 얼려야 된대요. 그래서 오늘 해가지고 한 이틀 뒤 정도 먹으면 좋지 않을까. 오늘 헤매를 받았는데 몹시라는 곳에 갔거든요. 뭔가 메이크업은 괜찮은 것 같은데 머리가 좀 조금 아쉬워요. 뭔가 최근에 받았던 것들 중에서는 조금 만족도가 떨어졌다. 자꾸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제가 다시 이렇게 만졌거든요. 머리도 그렇고 뭔가 음, 그렇습니다. 요거트 아이스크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재료가 생각보다 간단하죠. 로미꽃방이라는 채널의 레시피를 참고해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요거트 파우더 없이 만들 수 있는 레시피고 엄청 간단해요. 생크림 이백이랑 이 클래식 요거트 두 개, 그리고 레몬즙 이렇게만 있으면 됩니다. 동물성 생크림 이백 다 부어줄게요. 그 다음에 레몬즙 오 티스푼 이렇게 해주면 반죽은 끝입니다. 이거 씻으려다가 요거 찍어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은 거예요. 여기다가 생크림을, 이게 생크림에 요거트 섞은 거거든요. 레몬즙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음, 역시나 진짜 맛있다. 미니 리프파이 맛있다. 생크림 올리니까 진짜 맛있는데요? 대박이잖아.
갑자기 식욕이 확 돋으면서 너무 맛있다. 입맛 도른 김에 그냥 바로 저녁 해버릴게요. 저녁은 오늘 콩면으로 만든 간짜장, 닭가슴살 넣었고요. 차오차이 간짜장입니다. 이마트 후기 보다가 맛있다 해서 한번 사봤어요. 오. 짠. 요거 콩면이 좀 딱딱해요. 그래서 차가운 채로 말고 한번 끓였습니다. 끓이고 이거 짜장도 끓는 물에 살짝 데웠어요. 잘 먹겠습니다. 저는 이 짜장 맛이 진짜 짜장면집 짜장 느낌 난다고 해서 좀 기대했는데 불향 나는 오뚜기 짜장 느낌이거든요. 중국집 짜장면을 따라가지 못하는데 나름 괜찮다? 음. 꽤 단짠단짠 자극적인 맛입니다. 맛있는데요? 면에 소스가 안 배이니까 살짝 싱거운 느낌 나요. 소화 좀 시키려고 나왔는데 핑크빛 하늘이에요, 오늘. 너무 예뻐, 어떡해. 하늘이 예뻐서 굉장히 기분이 좋고요. 조금 걷고 들어가겠습니다. 오늘도 한번 만보를 채우고 들어가 볼게요. 그 온통 이렇게 핑크빛으로 물들어 있어요. 양치를 하고 화장도 지우고 해보겠습니다.
방금 양치를 하고 왔고요. 지금 양치해가지고 입술이 살짝 지워졌어요. 오늘 아침부터 외출을 하고 지금 풀메를 한 상태에서 클렌징을 해줄 건데요. 지난번에 제가 주미소 포어 클렌징 폼 소개드렸었는데 그때 많이 사랑해주셨다고 하더라고요. 오늘은 짜란! 클렌징 오일! 클렌징 오일 하나로 싹 지워보려고 하거든요. 이제 여름이라서 계속 올라오는 피지, 블랙헤드, 계속 쌓이는 모공 속의 노폐물까지 피지랑 유분을 같이 관리하기 좋은 클렌징 오일이에요. 오늘 제가 보시면 눈화장도 빡세게 아이라인에다가 속눈썹까지 붙이고 글리터까지 올렸거든요. 이런 풀메 상태에서 이거 하나로 싹 지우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일단 두 펌프를 짜줄 건데요. 한 펌프는 여기 그대로 짤게요. 두 펌프 정도 이렇게 넉넉하게 펌핑해서 얼굴을 부드럽게 도포해줄게요. 이대로 클렌징 해준다 생각하고 이렇게 살살살살 그러면서 여기 코 쪽에 블랙헤드 쪽도 롤링 롤링. 이게 자극적인 느낌이 전혀 아니라 가지고 되게 부드러워요. 지금 속눈썹, 가닥 속눈썹으로 다 붙여져 있는 상태거든요. 여기도 이대로 롤링 롤링 해볼게요. 지금 이렇게만 해줘도 속눈썹 지금 다 떨어지거든요. 가닥 속눈썹들 다 떨어져 나왔어. 피부에 자극이 안 가는 게 제일 중요한데 애교살 쪽도 글리터 쪽도 롤링 롤링. 이게 클렌징 오일이 제일 중요한 게 유화 과정을 거치면서 피지랑 블랙헤드는 녹여주면서 클렌징이 깔끔하게 되는 게 중요하잖아요. 주미소 클렌징 오일은 그 오일만의 특유의 무거운 느낌이 적어요. 그러면서도 좀 산뜻한 편이거든요. 그러면서도 지금 보시면 빠르게 유화 과정이 일어나가지고 눈에 들어가도 따갑지 않아요. 지금 제가 여기 눈 이렇게 해도 하나도 안 따갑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지금 베이스 메이크업이랑 눈썹이랑 아이 메이크업, 블러셔 이런 게 다 지워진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클렌징은 눈에 들어갔을 때 안 아픈 게 짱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눈이 안 아파서 너무 좋아요. 줌해서 보여드리면은 지금 마스카라 한 거랑 아이라이너랑 싹 다 지워졌고요. 깔끔하게. 이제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미온수로 충분히 유화 과정을 거치면서 세안을 해주면 돼요. 물 세안을 해주면 되는데 미끄럽지 않게 촉촉한 마무리감이 되거든요. 한번 바로 씻어보겠습니다. 주미소 포어 클리어링 클렌징 오일 이거 하나로 지금 싹 다 풀 메이크업 다 지운 상태거든요. 클렌징한 상태. 클렌징 오일 중에서도 무겁지 않아가지고 손이 잘 가는 제품이에요. 저는 이렇게 클렌징 오일 마무리감이 너무 미끌거리거나 하면 잘 못 쓰거든요. 보시면 완전히 다 씻어졌구나가 느껴집니다.
마무리감이 개운하고요. 그리고 여기 지금 보시면 눈화장 다 지워진 거 보이시죠? 저는 최근 들어서 클렌징 제품을 하나만 쓰는 걸 선호해가지고 클렌징 오일이면 클렌징 오일, 클렌징 폼이면 클렌징 폼 하나만 쓰는 걸 좋아하긴 하는데요. 나는 클렌징 하나 더 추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클렌징 폼까지 같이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클렌징 하나로 충분히 세안이 가능하고 깨끗하게 세안이 되거든요. 블랙헤드도 정리되면서 유분기도 정리되고 자극적이지 않은 클렌징 오일이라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되게 개운하고 딥 클렌징 가능해요. 정말 깨끗하게 클렌징 된답니다. 추천! 풀메한 상태인데 말끔하게 지워졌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 제가 뭘 샀냐면 이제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인스타에 마당그레이라는 계정을 팔로우하는데 계란 후라이 딱 할 수 있는 요 정도 작은 사이즈의 팬을 판매를 하시는 거예요. 처음 보자마자 좀 반해가지고 이게 여기 이렇게 액체 부을 수 있는 이런 뾰족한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뭔가 소스 같은 거 끓이거나 할 때 필요하지 않을까. <laughs> 사실 사고 싶어서 샀습니다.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거 사고 싶다 해서 이만 원대였는데 구매를 했고요. 아직 연마제랑 닦질 않았어요. 한번 세척만 해가지고 지금 연마제 좀 제거하고 코팅해서 한번 후라이를 해볼까 싶습니다. 달걀 프라이 해볼 건데 스텐팬이 원래 달걀 이런 거 잘 들러붙잖아요. 제가 또 그런 코팅을 잘 할 줄 모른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꿀팁을 또 찾아보니까 계란에 그 찬기가 많이 남아있으면 잘 들러붙는다고 찬기를 좀 빼는 게 좋다라는 걸 봐서 지금 한 시간 정도 실온에 찬기를 좀 뺐어요. 계란 후라이를 한번 해보려고 하고요. 그래서 계란 후라이랑 잘 어울리는 요리가 뭐 있을까 하다가 김치볶음밥을 해서 그 위에다가 달걀 반숙 프라이 딱 올려서 점심을 먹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맛있겠죠? 생각보다 뭐가 묻어나오고 그런 건 없네요. 양배추랑 닭가슴살 넣어가지고 좀 건강한 김치볶음밥 느낌 해볼게요.
여기다가 마무리로 어, 귀여워. 오늘의 점심입니다. 김치볶음밥. 들어간 재료가 은근 건강하거든요. 양배추, 김치, 닭가슴살, 밥, 밥 반 공기 이렇게 들어갔기 때문에 나름 탄단지가 잘, 잘 들어간 그런 식사인 것 같고요. 제가 이제 다이어트 한다고 집에 닭가슴살이고 뭐 양배추고 이렇게 사놓은 재료들이 많아가지고 요즘에 계속 참치, 양배추 덮밥, 김치, 닭가슴살 볶음밥 이런 식으로 계속 응용해가지고 재료를 돌려막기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먹으면 속이 진짜 확실히 편하고 거의 그냥 이런 식으로 먹었던 것 같아요. 탄단지 잘 지키고 생채소를 먹는 그런 느낌보다는 이렇게 뭔가 볶아서 양배추를 넣고 이렇게 먹는 게 훨씬 속이 편하고 소화도 잘 되고 그렇더라고요. 제가 위장이 좀 안 좋은 편인데 위장 안 좋으신 분들은 그 생채소가 생각보다 위에 부담이 많이 된대요. 나는 샐러드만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다, 좀 물리고 오히려 그렇게 하면 자꾸 보상 심리가 생긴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챙겨보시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김치 맛도 은은하게 나면서 저 뮤지컬 잘 모르거든요. 근데 최근에 뮤지컬 이제 그 시카고라는 뮤지컬이 이제 오픈을 하나 봐요. 그래가지고 제 알고리즘에 계속 뜨는 거예요. 쇼츠를 보다 보니까 어, 뮤지컬 한번 보러 가보고 싶다. 뭔가 약간 그런 호기심이 생겼어요. 제가 부산에 살기도 하다 보니까 뮤지컬을 제대로 본 적도 없고 뭔가 보고 싶다, 엄청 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든 적이 없는데 또 이렇게 막 알고리즘 띄워주니까 어, 한번 보러 가보고 싶다, 궁금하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요즘에 제가 별로 티는 안 날 수 있지만 나름대로는 제가 평소에 쓰던 그런 지출의 어떤 습관이나 평소에 지출하던 거에 진짜 한 반 정도는 줄인 것 같거든요. 충동구매랑 너무 쇼핑, 신상 쇼핑 이런 거 조금 덜 하고 사고 싶은 거 한 번 더 생각하고 좀 그렇게 해가지고 지출을 좀 막고 있어요. 사실 돈을 더 아끼려면 더 이렇게 바짝 아낄 수는 있지만 어쨌든 이제 사회생활을 하면서 써야 될 돈들은 있잖아요. 또 결혼 준비하면서 들어갈 돈도 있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들어갈 돈들은 쓰되 뭔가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어, 나 이거 너무 예뻐서 사고 싶어, 이거 너무 갖고 싶으니까 사야지 하면서 그렇게 좀 충동적으로 사던 거, 어, 신상 나왔으니까 신상 중에 뭐 사지? 뭐 이런 것들을 요즘 조금 줄이고 있습니다. 줄줄 새는 돈을 조금 아끼고 있어요. 아직 훨씬 더 분발해야 되지만 진짜 흥청망청 쓰던 때보다는 많이 절감하고 있다? 저는 제가 쇼핑 안 하면 죽는 줄 알았거든요. 죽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쇼핑 많이 안 해도 사라지더라. <laughs> 훈훈하게 간이 딱 맞다. 너무 맛있어요. 점심 먹고 나왔고요. 오늘은 뽀심 관리 받고 만보 걷기를 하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저 관리 잘 받고 오겠습니다. 갔다 와서 오늘 여기 김해 쪽에서 한번 싹 돌면서 만보 걷기 한번 채워보려고요.
진짜 많이 좋아졌죠.
다른 사람 같은데요. 근데, 근데 이것도 저 같고 입술을 보니까 이것도 저 같고 이것도 저 같고.
응.
우와.
그리고 이마도 보면은 좀 살짝 여기는 눈썹 여기 라인에 경계가 있는데 이렇게 좀 볼록해졌죠.
네. 어, 진짜. 어, 진짜.
맞죠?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는? 얘는?
우리가 이제 여기 라인 계속 관리를 해주다 보니까 이렇게 딱 우리는 이마 근육 되게 많이 이렇게 이렇게 쓰잖아요.
네. 네.
그 라인에 우리가 딱 잡히거든요. 근육들이.
네.
그런 근육의 결들이 정리가 되면서 이렇게 볼록해 보이게 되는 거예요.
어, 진짜 신기하다.
신기하죠?
네. 갑자기 턱이 생겨버렸습니다. 여러분, 저 오늘 이제 이십 회 끝나고 다시 관리를 받고 나왔습니다. 오늘 몰드를 떴는데 많이 달라진 거를 사실 저는 맨날 보니까 그렇게 막, 어, 되게 갸름해진 것 같긴 한데 얼만큼 갸름해졌는지는 모르잖아요. 근데 아까 그 비포 애프터를 보는데 너무 차이가 많이 나는 거예요. <laughs> 여기 턱이 더 생긴 느낌? 확실히 여기 갸름해진 느낌? 그래가지고 오늘 추가 결제를 또 하고 갑니다. 텀블러 챙겨왔는데 커피 한 잔 테이크아웃 해가지고 공원 조금 걸으면서 커피 마시고 그렇게 집 들어갈게요. 뭔가 오늘 카페를 가고 싶진 않고 좀 걷고 싶다? 노래 들으면서 걷고 싶어가지고 테이크아웃 하겠습니다.
발급된 상품권을 확인해 주세요.
오늘 여기를 한 두세 정거장 정도 한번 걸어가 볼까 싶거든요. 뭔가 카메라랑 같이 수다 떨고 싶어가지고 좀 걸으려고 하는데요. 제가 한참 차를 많이 타고 다니다가 요즘에 차를 좀 잘 안 타고 다니잖아요. 일단 이렇게 멀리 올 때 차를 타면은 거의 차에서만 한두 시간을 버리게 되더라고요. 차 운전하면 확실히 편하고 뭔가 다른 사람 눈치 안 보고 자유로워서 좋긴 한데 그만큼 휴대폰으로 뭔가 검색할 시간도 없고 뭔가를 서치할 시간, 볼 시간 이런 게 좀 줄어들다 보니까 최근에 결정할 게 너무너무 많고 소통해야 될 게 많은 날이었어가지고 차 운전하는 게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차를 운전을 잘 안 하게 됐고, 또 그렇게 지하철을 타고 다니는 버릇을 또 한 한 달? <laughs> 이, 삼 주 하다 보니까 또 그게 되게 편한 거예요. 그래서 그냥 헤드셋 쓰고 또 지하철 타는 게 재밌어가지고 이렇게 요즘에 그냥 다니는 것 같아요. 차가 꼭 필요한 순간에는 뭐 운전하겠지만 한 지금 차 안 쓴 지 한 이 주 된 것 같아요. 티라미수 케이크. 티라미수 케이크, 티라미수 케이크. 맛있어. 음. 너무 맛있잖아. 아는 맛이 이렇게 무섭다. <laughs> 맛있어요. 지금 벌써 오후 여섯 시거든요. 저녁을 먹을 건데 지난주에 웨딩 촬영하고 나서 지혜 언니, 지혜사랑 언니가 그 소고기를 보내줬어요. 주말에 못 참고 두 팩은 먹고 또 두 팩이 그 남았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이거 한우여가지고 무려 한우를 <laughs> 보내줬습니다. 아니, 촬영 고생했다고 보내줘서 이거 한 팩을 저녁으로 먹을까 싶거든요. 채끝이랑 이거 불닭볶음면. 오늘의 저녁입니다. 이거 선물 받은 트러플 소금 찍어 먹을 거예요. 반숙 계란. 음, 음. 고기가 진짜 진짜 부드러워요. 콕 찍어가지고 따로따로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오늘 혼자서 뭐 특별한 거 안 했는데도 너무 행복하다. <laughs> 제가 이제 당분간은 피티를 안 가고 개인 운동, 집에서 홈케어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게 마음처럼 진짜 쉽지가 않거든요. 제가 피티도 한 이 년 정도를 지금 끊이지 않고 쭉 다녔던 것 같아요. 이걸 쭉 지속하기가 금액대가 좀 부담스럽기도 하고, 그리고 뭔가 요즘에 제가 좀 그런 것들, 나가서 뭔가 하는 것들? 그런 걸 좀 지친 것 같기도 해요. 헬스장도 안 가고 싶고 피티도 안 가고 싶고 뭐 그런 거. 근데 그랬더니 제가 지금 운동 한 삼 주 정도 쉬었거든요. 등이 아프고 편집하고 나면 목이랑 견갑골 있잖아요. 여기가 너무 아픈 거예요.
똑같은 무게를 가져가 주세요.
이제 자기 전에 클렌징을 해줄 건데요. 오늘 샵에서 선크림까지 발라주셨거든요. 그 선크림을 또 이제 클렌징 해야 되니까 가볍게 개운하게 클렌징 폼으로 클렌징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주미소 포어 퓨리파잉 살리실산 포밍 클렌저인데요. 여러분 이거 지난번에 소개해드린 이후로 지금까지 쭉 쓰고 있거든요. 그 사이에 올리브영 일 등도 하고 인기가 진짜 많아진 것 같더라고요. 주미소 클렌징 폼을 제가 삼월에 소개해드렸었는데요. 지금 이제 여름이잖아요. 여름에 쓰니까 더 좋아요. 클레이 성분이랑 살리실산이 들어있어가지고 땀에 뭉친 피지나 각질이 같이 잘 씻겨 내려가요. 여름에 메이크업 안 하고 집콕만 해도 이렇게 잘 때 되면은 기름이 끼어 있잖아요. 아침에는 사실 물세안만 해줘도 충분한데 우리가 이제 막 이, 삼 일씩 집에 있고 하다 보면은 기름이 막 끼잖아요. 그때 가볍게 클렌징 해주면 거품도 잘 나면서 자극 없이 피부에 유분기 싹 걷어낼 수 있고 엄청 개운해요. 그러면서도 건조하지 않아서 좋다. 물 살짝만 비벼줘도 거품이 되게 잘 나거든요. 잘 보이시나요? 이렇게. 원래 제품명에 포어가 들어가면은 세정력이 너무 강해서 건조하거나 건성분들한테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거든요. 주미소는 모공도 깨끗하게 관리가 되지만 수분감을 안겨줘서 건성이신 분들도 부담 없이 사용하실 수 있고요. 되게 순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저처럼 오늘 선크림만 바른 상태거나 집에 있을 때 가볍게 클렌징 하실 때는 이렇게 클렌징 폼으로 아주 살살 거품 내가지고 자극 없이 씻어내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가볍게 가볍게 하고 물세안으로 깨끗하게 씻어내주시는 게 포인트인데요. 이렇게 물세안하고 가볍게, 지금 제가 세안하고 아무것도 안 발랐는데도 하나도 안 건조하거든요. 땡기는 거 없이 건성이신 분들도 촉촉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주미소는 non-comedogenic 테스트도 완료해서 여드름성 피부이신 분들도 사용하시기 좋고 매일매일 사용하셔도 부담 없는 약산성 제품입니다. 요즘에 생얼로 나가실 때도 자외선 차단제는 꼭 바르시잖아요. 자외선 차단제도 진짜 깔끔하게 세안이 가능하거든요. 선크림 바른 날은 꼭 클렌징 잘 해주셔야 되는데 이거 하나로, 주미소 포어 클렌징 폼 하나로 다 케어해주고 있습니다. 보시면 뽀득뽀득 촉촉한 피부가 완성이 돼요. 진짜. 사용할수록 피지, 각질도 정돈되고 피부 결도 부드럽고요. 거품이 진짜 잘 나요. 그래서 사용하시기 편한 클렌징 폼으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쓰면 쓸수록 좋고 손이 잘 가거든요. 클렌징 폼 아주 좋습니다.
Level four.
이거 울트라튜는 쓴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조금 더 써보고 좋으면 소개드릴게요. 오늘은 이렇게 하고 내일 만나요. 안녕. 오, 단단해. 오, 이거 먹을 수 있나? 블루베리 빙수 맛은 확실히 있는데 요아정 맛은 아니고 좀 더 부드럽고 요거트 맛이 나요. 근데 맛있다. 고급스러운 아이스크림 맛?